오, 안녕하세요. 와, 너무 예쁘다. So beautiful.
谢谢，Thank you。
와, 여러분 이 디테일 봐봐. 장난 아니야. 다들 데이 하와. 아, 바람도 산산하게 좋네. 딱 돌아다니기 좋은 날씨야. 어, 근데 오늘 옛날 이런 옷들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늘 뭔 날인가? 길거리에 왜 저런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지? 어, 여기 뭐 명절인가? 어, 봐봐. 길거리에 이런 고대 복장을 입은 사람이 뭐지? 어, 왜, 왜 다들 이렇게 차려입고 있지? 뭔 날인가? 어, 아, 물어보자고? 좀 한가해 보이는 친구 없나? 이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어, 请问一下，今天是什么特别的日子吗？为什么要穿成这样？
今天是汉服节。
汉服节。
呃，是，呃，今天是汉服节，就台湾办的一个，就是穿汉服出来的一起游行的活动。
啊
对，
아, 그러니까 오늘 대만의 한복절이래. 한복절.
直播吧。
啊，这是直播。啊啊啊啊啊！
呃，是是，
汉服节的话，汉是应该是那个，就是三点水一个又字的那个汉是吧？
呃呃，嗯，不太，那简体字，对对，是是没错，是一样的，
啊，那是简体字。啊啊啊啊，是一样的。啊啊啊！한복절이라고 하는데, 근데 그 한이 한국 할 때 한자가 아니라 한족 할 때 한자예요. 어, 중국의 한족 할 때 그 한자. 어, 现在汉服节是吧？
是，
那你们就穿这个出来拍照吗？
呃，对，就是一起参加活动，就是市集跟表演之类的。
活动。어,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어, 옛날에 이런 복장을 입고 나와서 이렇게 이제 뭐 여기 행사도 참여하고 사진도 찍고 한다는데 是有什么样的活动吗？今天？
呃，外面有摆摊卖东西，像是这种发饰，对，
啊，어, 아, 오늘 길거리에 이런 물건들도 판대요. 물건들도 팔고 뭐 머리에 이런 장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这都是你们自己的衣服吗？
呃，对，是的，
어, 어 이거 자기 옷이래. 빌린 게 아니라는데 자기 옷이래요. 어, 都都是自己的衣服，不是租来的吗？
嗯，呃，有的是租的，有的是自己买的。
哎呦，啊，是吗？哦，很漂亮，很漂亮。
谢谢，
啊，哈哈哈哈，呃，谢谢你们采访啊，谢谢你，拜拜拜拜拜拜。
不会不会，拜拜。
이야, 개인 거네. 아, 한국의 한복이랑 발음이 좀 똑같아가지고 좀 거시기 하긴 한데, 그냥 여기 쓰는 이 한복 할 때 한자는 그 중국의 그 한런 할 때, 한족 할 때 그 한자예요. 글자는 달라. 발음은 똑같지만. 대만에 한족이 있냐고요? 옛날에 장개석이 이쪽 대만으로 올 때 그때 한족들이, 공산당을 반대하는 한족들이 대만으로 많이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대만에도 한족이 꽤 많아요. 저도 뭐 자세한 건 잘 모르는데 검색 한번 해보세요. 검색 한번 해보면 나올 겁니다. 예, 예.
어, 대만의 원주민들도 많죠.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대만의 그런 진짜 약간 좀 말도 안 되는 미녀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약간 이제 한족이랑 그 다음에 여기 원주민들의 혼혈이 되게 많아요. 어우, 잠깐만, 여기 어, 엄청 많네. 어우, 사진 찍으러 많이 나왔다. 어, 여긴 예술인데? 여긴 예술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어, 잠깐만, 행사가 엄청 큰가 본데? 아, 근데 다들 예쁘게 잘 입었네. 외국인도 입고 있는데? 어, 이거 예쁘다. 아, 근데 이건 남자복인데? 问一下，你这是什么 concept？
什么？
你这是什么什么什么样的类型？
呃，明治的那个义洒，义洒的汉服就是明明朝明代的，然后它叫义洒。
啊？아, 이사.
对对对对对对对对对
명나라 때 입었던 옷으로 이름이 이사라고 한대요. 这是男人的服装吗？
对
어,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남자 옷이래. 남자 옷이래. 很酷。
对， <laughs> 谢谢。
这也是，这是你自己的衣服吗？
呃，对，我们用买的。
买的。
对对对对对，有啊有有有有，然后朋友他也有，对，他他也是穿这个，但颜色跟我不一样。
哦，这样的衣服会有卖的。어, 아, 이런 옷을 파는 데가 있대. 어, 这也是买的吗？
对，这买这是朋友送我的，<laughs> 这朋友送我的，对对对对，朋友送我的配件。
어? 아, 朋友送的。어, 야, 이거 가죽이야. 아, <laughs> 어, 이건 멋있는데? 어, 이건 그냥, 그냥 팔에다가 이렇게 차고 있어도 패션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무서워, 무서워.
谢谢。
아,
那边那边有在试衣服的，对，可以去那边看看，那边有更多种不同的。
어, 好好，我看看，我看看。好的，好的，谢谢，谢谢。
对对对。拜拜。
야, 왕족 옷을 입자고요? 아, 근데 여기 옷 빌려준다는데? 어, 야, 요런 건 느낌 있다. 그러니까 중국, 어, 무협 드라마라든지 옛날 드라마나 영화 보면 이런 비슷한 옷들 많이 입고 나오잖아요. 그죠?
苏苏，等一下帮我们抽出下一个幸运儿，因为苏苏她昨天也是我们汉 服走 秀的模特之一，大家有没有认出来呢？
아, 이왜 행사하고 있어.
她今天也 是非常美丽。
어, 야, 저거 멋있다. 어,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四十二，四十二号。
와, 진짜 예쁘다. 오, 안녕하세요. 와, 너무 예쁘다. So beautiful.
谢谢，Thank you。
와, 여러분 이 디테일 봐봐. 장난 아니야. 어, 아, 라이브 스트리밍.
啊，我知道，我知道。
直播直播。어, 야, 你今天扮的是什么？
呃，明朝，明朝的衣服，对对对，明治，对，
明朝。啊啊啊！명조 때의 옷이고, 衣服名字叫明治。
明治，对，明朝，对，
어, 옷 이름은 明制라고 하는 옷이라고 합니다. 这是公主的服装吗？
对。呃，不是，她就是比较可能是有点贵族小姐，对对对。
啊，哦。아, 공주 옷은 아니고 귀족 옷이래. 약간 귀족의 그런 느낌이래요. 어, 你这头发也是都是你自己的头发吗？
啊，没有，我有请造型，有人帮我用的，对对对。
啊，哦，这这是别，就是不是你的头发吧？
呃，不是有假发，有假发，对。
有假发啊啊啊！그러니까 자기 머리도 있고 가발도 있고. 야, 근데 머리 디테일이 장난 아니야.
对。
와, 이거 대박이야. 어, 化妆也是你自己化的？
呃，也一起请造型处理的，对，朋友帮我一起用的，对，我们一起去决定这个造型。
啊，请造型。哦，哦，你今今天为什么要穿成这样？
<laughs> 呃，我喜欢汉服，对，这个汉服，对。
你喜欢汉服啊？然后今天是汉服节，
啊，对，我从台南上来。
台南上来的。
<laughs> 对对对对，早上来的。
와, 이 타이난이라는 도시에서 온 친구고 이 축제를 참여하기 위해 그리고 어, 한복 이런 옷을 되게 좋아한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이제 이 행사를 참여하기 위해서 아침에 올라왔대요. 아침에. 很漂亮。
谢谢。
哦，这扇子也是买的。
对，上买的。对对对对对对。
어, 부채도 산 거래. 와, 那你今天会怎样去享受这个节日呢？
我刚刚去闯关，他有闯关活动，对对对，有参加，然后就是因为本身就有在汉服玩，然后有认识一些朋友一起来玩这样子。
闯关？闯什么关？啊，有活动。哦。
对对对对。
어. 야, 오늘 여기 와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여기 활동들도 막 참여해가지고 같이 게임도 하고 막 그러고 즐기고 있대요. 你觉得我穿什么样的衣服会合适呢？
汉服吗？
嗯嗯。
哦，刚刚有好多名字，像那种，那些都很适合啊，男生男装，对，呃，对对对，有的是唐朝的，有的是明朝的，对，都有不一样朝代，对对。
哦，就那也是明制吗？哦，那哦，哦，都不一样。저한테도 그 명나라의 明制라는 옷을 입으면 되게 어울릴 것 같대. 저 뒤에 남자가 입고 있는 옷인데 어, 이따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와, 谢谢你，祝你今天愉快。
谢谢谢谢，拜拜。
谢谢谢谢谢谢啊，拜拜拜拜。아, 그러니까 이게 차려 입은 분들 중에 이 시대가 다 다르네. 야, 여기 이건 또 뭐야? 와, 이런 거는 디테일 엄청 살아있는데? 저보고 만약에 한 개 입어보라 하면 저는 약간 이런 느낌. 장군 옷. 어, 이런 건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어, 제가 지금 걱정되는 게 제가 지금 계속 한복, 한복 그래가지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한국의 한복이랑 다른 겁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국제 한복 순행일이라고 적어놨잖아요. 여기 한자는 저 한자야. 한족 할 때 한자니까 어, 오해하지 마세요. 괜히 이게 나중에 어떤 어, 논란이 있을 수도 있으니 미리 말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这是什么衣服？
唐
唐唐唐唐朝的
唐唐朝的。어, 당나라 쪽 옷이래. 아, 唐朝的是这是什么样的人穿的衣服呢？
侍女，侍女。
侍女。아, 시녀들이 입던 옷이래요. 어, 你们从哪里来？
呃，新竹、
台中。
新竹、台中。
台中。
哇，从那么远的地方来，
<laughs>
<laughs> 对，来两
就为了参加这个活动。
是的，
天了。
哦，来两天。
共襄盛举。
여기는 신주 도시에서 왔고, 여기는 타이중에서 왔대요. 이야, 很漂亮，很漂亮。
谢谢谢谢。
谢谢，你怎么没有穿？
啊？
你怎么没有穿？
我不知道今天有这节日。
哦，还是经过路过是吗？
哦，走过路过不错过这样。
哦，对对对，啊，我是我是我是从韩国来的。
哦，我知道。哦，
可是你的中文讲得很标准哎，
啊啊，我以前在北京留过学。
我也在北京留过学。
哦哦
我以为你是朝鲜族的。
哦，哦， <laughs> 아, 나보고 조선족인 줄 알았대. 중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啊，没有没有，我是韩国人。
韩国人啊。
啊，我以前在北京呃留学了差不多十多年。
你在哪哪里哪一个学校？
啊，我啊，我北京师范大学毕业。
他也是北京的，他在北京。
哦，我是央美的，央美中央美术学院。
啊？아, 중앙미술学院. 어, 이 친구도 베이징에서 공부했던 친구예요. 중앙미술대학에서. 와,
北京很多韩国人。
我们可能从还好还好。
北京北京师范学院很厉害欸，我以前有跟北京师范学院交流过。
他也是
哦，
我是新竹师范学院，
师范。
아, 신주시范学院.
是。
아, 나는 베이징 사범대학교고 여기는 신주 사범대학교 친구래요. 아, 이 친구도 학벌 좋은데? 와, 那你们现在多大？啊啊
不方便透露。
十八
啊！
十八，永远十八，永远十八。
아, 잠깐만, 혹시나 나이가 비슷한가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아, 영원히 열여덟 살이래. 나이는 알려줄 수가 없대. 你看我多大？
二十郎当吧。
呃，十八，十八，
二十八、
十二二十二十二十二
二十。
<laughs> 没有，<laughs> 睁眼说瞎话吗？
或二十二吧。
<laughs>
아, 이 친구는 나한테 스물여덟 살 같다 하고, 이 친구는 갑자기 나한테 그냥 스무 살 같대. 我看我显得有那么年轻吗？
有呢，心年轻，永远
有有有，
啊，
年轻。
跟我们一样。
对啊。
내가 그렇게 젊어 보이냐 하니까 어, 충분히 젊어 보인대. 마음이 젊으면 영원히 젊대요.
妹妹妹妹，
我三十六岁。
哦，看不出来。
哦，真的看不出来吗？
嗯，
看不出来，就你你没什么皱纹，没皱纹，
<laughs> 哦，对，我没有皱纹。嗯
你笑一下，你笑一下，你笑一下，你笑一下，
没皱纹，这点就铁吧了。对啊，没皱纹啊，没皱纹。
嗯，
一点点。
铁把是这样用吗？
一点点。啊？
铁把，铁把，
대박！哦，对对对对对，是是，现在可以用대박。
耶！
나 내 나이에 비해서 내가 주름이 너무 없대. 아, 나 주름 없지 또. 어. 아, 祝你们今天愉快，谢谢你们啊，谢谢谢谢谢谢。 이야, 어, 예뻐, 漂亮。 <laughs> 와, 어, 다양한 옷들이 있다. 절세 미녀를 찾아보자. 정말 진짜 그 시대에 살았던 절세 미녀 같은 느낌을 한번 찾아보자. 아, 천녀유혼 느낌의 그런 그녀를 한번 찾아보자. 어, 你好. 와, 这很有个性哎。
对对啊。
자, 여러분들, 어, 이거는 고대와 현대의 콜라보인데? 와, 이거 대박이다. 와, 这这衣服是你自己设计的吗？
呃，不是，不是，买的，然后跟一些生活用品拼凑在一起的。
不是，是买的。어, 어, 어. 그러니까 어떤 옷들은 사고 어떤 것들은 자기가 이제 산 옷이랑 같이 이렇게 짜가지고 자기가 만들었대. 현대문물과. 와, 很酷。这是防弹衣，
对啊，
这是
手亚片，
这是金属吗？真的金属？
不是，这塑胶的。
哦，塑胶的哦，哦，像这军服是你自己的？
没有，这这也是那个汉服设的那个款式，然后
啊啊，用军服的这个料做的这个汉服的款式。
对。
哦，哇，멋있다，好棒，谢谢。哦，啊，直播直播。
直播主啊，哎，您是直播主？
哦，对对对，
嗯，哎，你是韩你是韩国人吗？
我是韩国人，嗯，Korea Korea。
哦，Korea，OK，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呃，我的韩韩韩语只会一点点。哦，谢谢，直播辛苦了。
啊，谢谢谢谢谢谢，拜拜拜拜。 어, 밀리터리복으로 만들었네. 어, 저런 거 괜찮다. 저 약간 저런 거 좋아해요. 약간 콜라보로 나온 저런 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세요? You from Korea? Taiwan? 어, 안녕하세요. I'm live streamer. They are say you beautiful.
Thank you.
啊哈哈，他们想看看你的脸，会给他们看一下吗？
嗯，我会不好意思，
没有没有没有没有，你很漂亮，你皮肤真的很好。
谢谢。
给他们稍稍微这样这样。어, 귀엽다. 어, 엄청 귀여운데? 很可爱. 어, 마기꾼 아니지, 이 정도면. 와, 你从哪里来？
嗯，我是台中人，对
啊，台中人。你住在台北？
对，呃，来台北读书，
哦，台来台北读书啊。台中사람인데 타이베이에서 지금 대학 다니고 있대. 아, 是大学吗？
对，
어, 대학을 다니고 있대요. 你看他们给你 하트。
谢谢。
哦，他们说你的皮肤很好，说你皮肤真的超好，有什么秘诀吗？
嗯，就是平常保养而已，
保养怎么保养？教教我，我也想保养。
嗯，会喝一些胶原蛋白，胶原蛋白饮。
赶快趁现在哦！接下来他们要再度带来精彩的演唱。
啊，蛋白质。
对，然后还有擦乳霜，擦乳液、乳霜，嗯，对，就对，多喝水，嗯，多
哦，多补充蛋白质。啊？啊，擦乳液。哦，我也擦乳液啊，我也吃很多蛋白质啊，但我皮肤怎么这样？ <laughs> 好吗？
也很好啊，好啊。
어, 이 친구가 내 피부도 좋대. 那你多大？
我二十岁，
那是零二年生的吗？
对。
아, 여러분들 이천이 년생이래. 이천이 년생이래. 아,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피부가 좋냐고 물어보니까 평소에 로션도 많이 바르고 단백질 많이 먹으면 좋대. 아, 야. 你今天来是干什么？在这里干什么？
呃，我来逛街，
啊，来逛街。 아, 오늘 그냥 어 돌아다니러 왔대.
是来走走，
아, 周末出来逛逛。
对，要找朋友。
哦，啊，一会儿要见朋友。嗯，你在哪个大学读书啊？
台湾艺术大学。
台湾艺术大学，대만예술대학교 학생이래. 哦，那你专业是什么？
跳舞。
跳舞，댄스 전공이래. 是什么舞蹈呢？是芭蕾啊，발레 발레 학과네.
芭蕾舞。
무용학과네, 무용학과. 야, 所以你身材这么好。
没有很好。
야, 그래서 몸매도 좋구나. 대박. 哇，那你现在要去哪里啊？
现在要去，要等朋友。
等朋友啊，朋友约好了，朋友在这里见面。
对。
那见了朋友之后要去哪玩？
嗯，可能就这边逛逛，然后走走这样，吃个饭。
哦，像现在台湾的大学生们去哪里玩比较多？
现在就是那个新北耶诞城。
啊，新北耶诞城，那里有什么？
对，在市政府那边。
在市政府那边，新北耶诞城，那里很火吗？
对，对，
有什么？
就是有一些呃，像这样市集，然后还可以，还有一些东西可以拍照，蛮漂亮的。
啊，市集。哦，新北耶诞城晚上。
晚上。
여러분들 신베耶诞城 기억해 놓으세요. 여기 추천하는데 요즘 대학생들 거기 많이 놀러 간대. 어, 어, 他们他们好多人一直在都在说你很漂亮。
谢谢，감사합니다。
哦，哇，你觉得我长得怎么样？
帅，
帅吗？
帅。
确定？ <laughs> 내가 나 어떻게 생겼나 물어보니까 잘생겼대. 그래가지고 너 확실하냐? <laughs> 하니까 어, 확실히 잘생겼대요. 아, 板桥耶诞城跟新北耶诞城是一个地方吗？
嗯，差不多，对，同一个地方。
哦，那是同一个地方。
알겠어. 오케이.
我要先去找我朋友，谢谢，
어, 好的好的好的。谢谢你的采访，谢谢。
拜拜。
祝你愉快。拜拜拜拜。 그러니까 약간 할로윈데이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 옛날 옷을 입고, 옷은 옛날 옷을 입고 할로윈 데는 이제 귀신 옷을 입고 하잖아. 여긴 그냥 옛날 옷을 입고 이렇게 와서 사람들이랑 사진 찍고 어, 그런 축제인가 봐. 여기는 한 무리 사람들이. 와, 아, 여기 카메라맨들이 와서 다 이렇게 말을 거네. 제가 사진 하나 찍어도 될까요? 그러면서 이쪽으로 가시죠 하면 저기 이제 벽돌 쪽에 가서 포즈를 지어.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어주고 그래.